못난이 사과의 반전 매력 아시나요? 겉모습은 조금 달라도 맛은 최고랍니다. 청송과 문경에서 온 꿀사과, 시나노골드와 감홍 품종을 비교해 봤어요. 아삭한 식감에 풍부한 과즙, 달콤한 꿀맛까지. 못난이 사과라고 얕보지 마세요. 흠과라서 가격도 착하다는 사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특징, 못난이 사과의 뛰어난 맛. 시나노골드 대 감홍 품종 비교. 착한 가격. 가성비 최고. 아삭한 식감과 풍부한 과즙 꿀맛 보장. 시나노골드 달콤함 끝판왕. 감홍 리뷰. 시나노골드는 상큼 달콤, 감홍은 꿀이 많아 정말 달콤. 못난이 사과라 걱정했는데 크기도 크고 흠집도 별로 없어 만족. 가격 대비 훌륭한 품질. 앞으로 자주 구매할 것 같아요. 겉모습은 흠이 있지만 시나노골드는 아삭하고 상큼, 감홍은 달콤한 꿀맛. 흠집 있는 부분은 잘라내면 되니 문제없어요. 저렴하게 맛있는 사과를 즐겨보세요.